안녕하세요. T A 해리예요. 오늘은 한국어 시원하다랑 선선하다 차이를 알아볼 거예요. They both mean cool, but they feel totally different. 여름에 냉면 먹고 냉면이 진짜 시원하다. That's cool and refreshing. 답답한 말 다 하고 나면 속이 시원하다. It means emotional relief, like letting it all out. 뜨거운 여름날 바람이 불 때 오늘 바람 시원하다. Cool breeze equals perfect mood. 근데 선선하다는 달라요. 딱 가을 느낌. Breezy, mild, comfy. 덥지도 춥지도 않은 기분 좋은 날씨에 써요. 예를 들어 오늘 날씨 정말 선선해서 공원 산책하기 딱 좋네요. 선선하다는 시원하다와는 달리 날씨에만 쓰는 표현이에요. Only for weather. 시원하다는 음식, 감정, 날씨 다 오케이. 선선하다는 가을바람 전용. 우리 류쌤의 KoreanLanguageLab에서 만나요.